요코 친구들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?
이 긴 연휴 동안 어, 요고 때도 많이 봐주시고요. 즐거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.
시작해.
아, 이런 스타일이야?
<laughs> 시작해.
<laughs> 야, 이거 말이 없으니까 또 이게 이렇게 되네. 원래 민지가 먼저 하는데.
시작해. 나는 시작하는 걸 기다려주지. 시작해.
여러분 안녕하세요, 한솔이에요.
안녕하세요. 소영이에요.
아, 이게, 이게 이런 스타일이구나.
어...
저희 추석 인사드리려고 저희 둘이 합쳤어요. 바뀌었어요. 괜찮네.
괜찮아?
음, 괜찮네.
좋아? <laughs> 요코님들 좀 불러줄래?
<laughs>
안녕하세요, 요코님들. 추석 시작됐습니다. 열심히 즐겁게 보내시고 그 다음에 힘내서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우!
십선비와 십자유주의의 조합인가요?
어?
<laughs>
이거 뭐야?
아, 칙칙해, 칙칙해.
오빠 약간 드라마 같아. 여기 약간 그 그지 역할 하는 거 있잖아.
여러분 안녕!
바이!
뭐?
어?
<laughs> 아, 이거 재밌다.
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
Hello.
경돈.
한솔이에요.
네, 여러분 이번 추석 정말 잘 보내시고 용돈 이빠이 타가지고 저희 라이브 방송할 거니까 저희 라이브 방송으로 꼭 후원 부탁드립니다.
쏴주세요.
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저축을 해놓으라고요. 알겠죠? 그래야 우리 한솔이 형처럼 이렇게 거지 패션 좋아하는 사람이 좀 슈트 한번 입혀보자. 알겠죠?
안녕하세요, 민지.
경돈!
소영!
한솔이에요.
아, 여러분, 즐거운 한가위가 시작됐습니다. 귀 막지 마!
<laughs> 아니, 얘랑 방송하면 귀가 너무 안 좋아졌어.
<laughs>
귀가 안 좋다고. 여러분 추석 한가위 잘 보내시고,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, 그 다음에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, 용돈 많이 받아가지고
저에게 싸주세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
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
같이 살쪄서 만나요.
브라보!
우린 가족입니다.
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좋은 영상 많이 올려가지고 더 재밌고 더 정보 좋은 것들을 많이 가져올 테니까 여러분들 항상 구독과
좋아요?
댓글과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꼭 부탁드립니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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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는 얼, 이거 약간 눈치 게임 알지?
안녕. <laughs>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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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일, 이, 살짝 영 점 오 초씩.
시작, 시작. 내가 세상이 딱 넘어와.
어우, 잠깐만.
아,
반드시.
야, 야.
네, 파트너 바뀌면 적응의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겠다.
그래서 내가 좋은 거라니까.
백팩맨들 나가십시오. 안녕, 모두 잘 가세요.
<laughs> 백팩맨들이래.
<laughs> 백팩맨들.
저 공무원입니다.
아, 저 근데 새까만 거 왜 이렇게 귀엽냐.
빠이빠이.
가족들, 못 봤던 가족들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
진짜 영혼을 어디다 갖다 팔았니?
다큐멘, 다큐멘터리로 바뀐다고
아, 그럴 것 같아요.
우리처럼.
갑자기?
저는 남남도 한번 해봐도 재밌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영원한 에너지 드링크 민지랑도 한번 경험해 보고 싶고, 근데 많이 하면 걔 피곤할 것 같고 한두 번 정도.
음. <laughs>